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지난번 이제 우리 총선을 치르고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렸죠. 이제 체계적으로 하나씩 또 말씀을 드리면서 또 그 사이에 나온 새로운 부정선거의 또 증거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 제가 지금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정선거 빼박 증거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사전투표에서는 투표용지를 어, 교부한 숫자, 선거인수라고 하죠. 그리고 개표할 때 나온 투표지 숫자, 투표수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 숫자, 즉 선거인 수와 투표수는 정확히 딱 맞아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지난 사 일공 총선에서는 선거인 수보다 투표수가 더 많이 나온 선거구가 많았습니다. 투표수가 선거인 숫자보다 많다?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정말 황당합니다. 선거인 수보다 투표수가 어떻게 더 많이 나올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그래서라도 부정선거라고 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매번 선거 때마다 군색한 변명을 하던 중앙선관위와는 달리 이번 선거에서 경기 부천시 오정구, 경기 파주시, 서울 강남구, 그리고 세종시, 경기 안산시 상록구, 부산 해운대구, 인천 미추홀구 등 여러 지역 선관위에서는 원인 규명 불가, 원인 규명 불가라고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아마 선관위 측에서도 어떻게라도 말을 꾸며보고 싶었을 테지만은 도저히 말을 꾸밀 수조차 없는 일이 벌어졌으니 원인 규명 불가라고 답변할 수밖에 없었겠죠. 차마 조작이라고 자기들 입으로 답할 수는 없었을 테니까 말이죠. 상황이 이러니 수사기관은 유령투표지의 실체를 밝혀야 합니다. 반드시 선거 정의를 세워야 합니다. 감사합니다.